새복이 아빠 심형탁이 다둥이 아빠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냈다. 지난 삼십 일 방송된 채널A 예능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이하 신랑 수업 백삼십칠 회에서는 심형탁이 오남매 아빠인 사랑꾼 정성호에게 실전 육아 팁을 전수받는 현장이 펼쳐졌다. 내년 일월 새복이 이세 태명 출산을 앞두고 있는 심형탁은 연예계 대표 다둥이 아빠인 정성호의 집을 방문했다. 실전 육아를 체험해보면서 육아 팁을 얻고자 정성호에게 도움을 청한 것. 정성호의 집에 들어간 심형탁은 벽에 꽉 찬 가족 사진에 감탄한 뒤 형이 제 롤 모델이시다. 저도 세 명까지 낳고 싶다며 웃었다. 이를 들은 정성호는 육아를 하게 되면 뭐든 꽉 찬다. 현실을 보여주겠다면서 집 구경을 시켜줬다. 정성호의 집에는 냉장고만 무려 칠 대가 있었으며 빨래 양도 어마무시했다. 또한 다용도실에는 포장도 안 뜯은 레고 상자들이 먼지에 쌓인 채 가득 차 있었는데 이에 충격받은 심형탁은 내 미래인 것 같다. 슬프다라며 망연자실한 표정을 지었다. 정성호는 심형탁이 사온 수박을 썰어줄 겸 막내 아이를 잠시 심형탁에게 맡겼다. 아이를 안은 심형탁은 이 느낌 너무 좋다며 행복해했다. 하지만 아이가 울자 멘붕에 빠졌고 정성호는 능숙하게 아이를 달랬다. 그러면서 그는 아이를 키우면서 술, 골프 다 끊었다. 그냥 가족, 이거 하나다라고 밝혀 스튜디오 멘토 군단의 박수를 받았다. 평화로운 분위기 속 정성호의 네 아이들이 단체로 귀가했다. 아이들은 집에 오자마자 자연스레 막내 동생을 돌봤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아이들의 모습에 심형탁은 감탄했고 스튜디오에서 이를 지켜보던 김종민 역시 원래 자녀를 한 두 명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성호 형의 가족을 보니까 다둥이도 괜찮을 것 같다. 빨리 낳고 싶다며 너스레를 떨었다. 정성호는 본격적으로 현실 육아 팁을 알려줬다. 특히 산후조리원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아내가 산후조리원에 있어도 남편이 무조건 옆에 있어줘야 한다고 말했고 심형탁은 전 아내가 산후조리원 간 사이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려 했는데라며 당황스러워했다.
교장 이승철은 같이 안 있어주면 큰일 난다. 그 섭섭함이 평생 간다고 강조했다. 심형탁이 큰 깨달음을 얻는 사이 둘째 딸은 모두를 위한 점심으로 무려 십오 인분의 짜장라면을 끓였다. 식사를 마친 정성호는 심형탁에게 아이들이 쓰던 육아용품을 나눠줬는데 심형탁은 그럼 여섯째 생각은 없으신 거냐? 고 슬쩍 물었다. 정성호는 없다. 이제는 방이 부족하다라고 유쾌하게 답했다.